자, SK하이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이 실적 발표 어떻게 되었습니까? 삼성전자를 뛰어넘었다. 사상 최대 실적이 나왔고, 자, 이에 따라 또 한 번 신고가 돌파가 나와줬죠. 자, 헌데 저는 어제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에는 잠깐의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자, 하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로 접근한 게 아니라면 하이닉스는 아직 가야 될 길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실적 발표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컨퍼런스 콜에서의 내용이었는데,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컨퍼런스 콜 내용들 모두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반도체 열풍 SK하이닉스 작년 영업이익 무려 47조 원, 삼성전자를 드디어 추월했죠. 자, 삼성전자 연간 영업이익을 첫 번째로 추월을 했고 TSMC 역시도 이익률에 제쳤습니다. 자, 지난해 연간 매출이 무려 97조 원, 영업이익만 따졌을 때 47조 원이다. 사상 최대치를 또 한번 발표를 했고, 중요한 게 삼성전자를 뛰어넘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바로 이 HBM 확대 D램 가격의 상승 효과다. 자, 그러면서 올해 영업이익은 이제 100조 원을 넘어설 거다라는 전망까지 붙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또 한 번 신고가 돌파가 나왔던 건데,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자, 하이닉스가 어떤 발표를 했습니까? HBM4 초월 불가 경쟁력, 바로 이 설비 투자가 상당히 늘 것이다. 자, 올해 역시 압도적인 점유율을 목표를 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추가적인 주주 환원 방안까지도 검토를 하겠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서 미국의 공장을 짓겠다라고 발표했는데, 지금 이 미국에서 속보로 어떻게 나왔습니까? 한국의 SK하이닉스가 미국의 인공지능 AI 전문 기업을 설립할 예정이다. 자, 미국에 새로 설립될 법인은 잠정적으로 AI 컴퍼니, AI 주식회사로 명명이 되었고, 지금 이 법인은 앞으로 AI 전략을 위한 허브 역할을 할 것이다. 자, 결국에 지금 이 미국에서 또 한번 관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현지에서 이렇게 또 한번 만들어내겠다, 맞춰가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50%의 예상을 깼다. SK하이닉스 엔비디아 물량 3분의 1을 확보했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하이닉스가 최대 고객사라고 볼 수 있는 엔비디아의 HBM4 물량의 3분의 2 이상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자, 지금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당초에 어떤 말이 나왔습니까? 엔비디아 HBM4 수요의 절반 정도였다라는 이런 전망이 나왔는데 이제는 70%가 넘어설 거다라는 전망으로 바뀐 거죠. 자, 결국 올해의 시장 글로벌적으로 따져보자면 하이닉스가 54%, 삼성전자가 28%, 마이크론이 바로 18%로 예상했지만 하이닉스 쪽으로 더욱더 심화된 기울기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하이닉스가 70%가 된다라면 지금 경쟁사 삼성전자 마이크론은 더 줄어들겠죠. 자, 말 그대로 올해 역시나 HBM4는 하이닉스가 독점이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무려 12조 원 자사주 소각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사상 최대 실적의 통큰 환원이다. 자, 12조의 자사주 소각 그리고 총 2조 1천억 원의 현금 배당까지 하겠다. 자, 주당 1,500원의 추가 배당을 실시하겠다. 기존 배당금 375억 원을 합쳐서 총 주당 1875원을 지급하기로 했다. 자, 지금 이 배당금은 삼성전자를 넘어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보유 중인 자사주를 무려 발행주식의 2%를 소각한다라는 건 주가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을 가지고 오죠. 자, 결국 자사주 소각이라는 건 장기적으로 배당금을 준다라는 건 단기적으로 주가에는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포인트예요. 전 세계가 주목하는 하이닉스다. 목표 주가가 이제 140만 원이 등장했습니다. 자, 이게 제가 단순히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외국계 리포트에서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 UBS에서 어떻게 말했습니까? 목표 주가 100만 원으로 올려버렸고, 자, 더 중요한 건 이거죠. 굉장히 까다롭다라고 평가가 있는 이 맥쿼리에서 어떤 말했습니까? 하이닉스가 무려 지금 이 140만 원까지 목표 주가를 올려버렸단 말이에요. 자, 바로 이렇게 UBS에서는 강력 매수 목표가 상향하겠다. 100만 원을 목표 주가로 올려버렸고, 자, 까다롭다라고 소문난 맥쿼리에서는 초음속 성장이 기대가 된다. 목표가 상향 무려 140만 원까지 올려버렸죠. 자, 이 말은 까다로운 외국계 증권사들이 봤을 때도 지금 하이닉스는 여전히 싸다, 저평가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고, 올해 역시 실적은 계속해서 좋아질 거기 때문에 주가 역시 반영이 돼야 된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제가 영상에서 항상 제가 목표 주가를 최소 목표치를 황제주 100만 원을 잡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저도 목표 주가를 상향을 시켰습니다. 120만 원 정도까지는 제가 바라보고 있는데 결코 이제 120만 원이 꿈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럼 하이닉스가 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건지 추가적인 이런 재료들, 그리고 올해의 실적이 지금부터는 주가에 반영을 하겠죠. 자, 올해 실적이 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건지 오늘 영상에 모두 준비해봤으니, 자, 먼저 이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올해가 시작한 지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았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하이닉스는 물론이고 제 추천주 받아가시고 벌써 이 큰 수익 다들 챙겨 가셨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올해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던 게 올해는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된다. 바로 이 첫 번째로 원전이었고, 두 번째로 어떤 거였습니까? 바로 이 로봇이었고, 여전히 이 반도체까지 딱 세 가지 섹터만 보시면 된다라고 제가 강조드렸죠. 자, 그러면서 첫 번째 이 원전 관련주 우리기술 지금 한 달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160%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을 했죠. 지금 보시면 언제였습니까? 지난 1월 2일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자, 어떻게 되었죠? 제가 이 매수 추천가 3,700원 이하, 그리고 1차, 2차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 재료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 링크도 제가 전송을 해드렸었고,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최종 목표가 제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인을 정확하게 드렸었죠. 자, 매도 추천가 9,500원 이상 전량 매도 추천드린다. 최근에 4거래일 연속 급등이 나왔고 이제 투자 경고 딱지 받을 차례다. 자, 더욱이나 이 10,000원이라는 건 round figure 가격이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가 나오긴 힘든 구간이다. 경고 후에 조정이 나오면 다시 진입해도 되기 때문에 우리는 수익 매도하겠다. 160% 넘는 수익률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 기술 수익 챙겨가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종목이 뭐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올해는 뭐니뭐니 해도 여전히 이 로봇이 주도 섹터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제가 어떻게 추천드렸습니까? 매수 추천가 3,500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고, 지금 이 종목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입니다. 지금 이 로봇에는 감속기가 바로 이 핵심이죠. 대표적으로 뭐 우림 PTS, SPG 같은 종목들이 있는데, 자, 얘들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종목은 상반기에 국내 대기업 모두 공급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제가 지금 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 3,500원 구간에 아직 머물고 있죠. 자, 그리고 조정의 기간이 꽤나 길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 거래대금 굉장히 많이 터졌죠. 돈 수급이 쏠리고 있다. 그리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상승의 시작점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이 목표가는 이 전고점은 물론이고 신고가 돌파까지도 노려보고 있는데 늦기 전에 이 종목도 미리미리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내는 방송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듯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제가 이 영상에서 종목을 공개해버리자니 이 종목만 빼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죠. 자, 아직 이렇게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지금 위 상단에 보시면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자, 이렇게 동일하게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죠. 자, 제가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방도 꼭 입장을 하셔서 최종 목표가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고, 자, 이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 중이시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늦기 전에 나도 올해 수익 챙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죠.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우리 기술 놓치셨다면 이번 로봇 감속기 관련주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럼 다시 SK하이닉스 중요 포인트들 좀 체크해 드리자면, 자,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까지도 HBM 단독으로 공급에 들어간다라는 소식이 전해졌고, 자, HBM4 세계 최초로 공개를 했죠. 자, 그러면서 이제는 엔비디아의 최초로 양산 공급에 들어가는 건 역시 하이닉스였고, 자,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3분의 2 이상의 물량 점유율은 차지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최근에 말이 많았던 구글 TPU 역시도 까놓고 보니 HBM 최대 공급자가 삼성이 아니라 하이닉스였고, 아마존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최신 맞춤형 AI 반도체 트레이니움 3를 공개했는데, 이미 아마존에도 SK하이닉스가 가장 많은 HBM을 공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자, 결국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아마존, 이제는 구글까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선택은 여전히 하이닉스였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 올해 영업이익이 이제는 100조 원을 넘을 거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고, 자, 특히나 이제 인텔까지 제치고 글로벌 매출 3위까지 올라왔죠. 자, 지금 이렇게 체크해보시면 1등은 엔비디아, 2등이 삼성전자, 3등이 하이닉스, 4등이 인텔인데, 자, 인텔을 제쳐버렸죠. 헌데 이번에 사상 처음으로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돌파해버렸기 때문에 올해는 삼성전자를 뛰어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블룸버그에서도 어떤 말을 했습니까? 지금이라도 메모리 반도체에 베팅해야 된다. 자, 블룸버그가 세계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공신력이 굉장히 높은 업체입니다. 자, 그러면서 AI 랠리는 향후 10년에 걸쳐서 진행이 될 거고 이제 2년 차일 뿐이다. 시작점이다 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거고, AI가 얼마나 메모리 집약적인 산업인지를 시장이 여전히 과소평가하고 있다. 자, 특히나 한국, 아시아 관련 기업들이 미국에 비해서 여전히 저평가다. 자, 우리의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역시 미래 주가 수익 비율이라고 하죠. PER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각각 9배, 7배 수준이다. 헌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소속된 종목들은 평균 26배다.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소속된 종목들 어떤 것들이 있는 거냐면 엔비디아부터 인텔, 브로드컴, TSMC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헌데 얘들에 비해서 이미 3분의 1 수준이다. 단순 수치만 놓고 봤을 때 하이닉스는 어떻게 됩니까? 3배, 4배 이상은 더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저평가다, 과소평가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죠. 자, 결국 그렇기 때문에 올해 가야 될 길이 훨씬 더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모든 선택은 하이닉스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실적 역시 더 좋아질 거다라는 전망이 끊임없이 나와주고 있는 거고, 자, 이제는 올해 실적 전망치에 따라서 주가가 반영이 될 텐데 계속해서 실적이 좋아지고 이제는 삼성전자 역시도 제칠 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는 만큼 주가 역시 더 올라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목표 주가를 120만 원을 잡고 있는 건데 올해 이 120만 원이 정말 이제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단언컨대 하이닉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올해는 매도 버튼에 손 올리실 타이밍이 절대로 아닙니다. 가야 할 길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하시는데, 자, 최근에 남아있는 투자금 어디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좋은 종목 있으면 좀 알려달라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셔서, 자, 제가 지금 26년도에 현 시점 또 한 번 놓치시면 안 되는 제가 이 종목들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올해 2026년도 지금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 딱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 텐데, 자, 당연히 어떤 일이건 이 시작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 놓치시면 1년 주식 농사를 마치는 겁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종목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인데, 자, 패키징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테스트를 거치지 않고 팔 수 없죠. 자, 바로 판매 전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 이 공정 작업을 하는 기업인데, 지금 이 기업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무려 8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원익홀딩스, 원익 IPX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얘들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50% 간 넘어가고 있는데 얘들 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10배거 이상 올라갔었죠. 자, 헌데 매출 비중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 기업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겠죠. 자, 현재가 5,000원 수준이고 저는 지금 이 종목 역시 10배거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기업은 ADC 항암신약 기술 관련주인데, 최근에 국내 바이오 기업들 어떤 게 가장 중요합니까? 바로 이 기술 수출, 기술 이전이 가장 중요하죠. 자, 지금 이 기업 역시 글로벌 빅파마들 협력 중에 있고 기술 이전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가 12,000원 수준이고 저는 예상 목표가 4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한 3배 이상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바로 이 2차전지 관련해서 전고체 관련주입니다. 자, 최근까지 2차전지가 안 좋았지만 올해는 좀 다를 거예요. 특히나 이 전고체라는 건 꿈의 배터리, 우리가 가야 될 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 기업이 전고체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전해질 관련주인데, 자, 삼성 SDI 협력 그리고 공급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 나주겠죠. 자, 현재가는 7,000원 수준이고 예상 목표가는 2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고 한 3배 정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자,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2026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 시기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 종목들 받아보시고 매수를 하시건 안 하시건 이건 여러분들의 판단이겠지만 제가 어떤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건지 그리고 어떤 수익률을 챙겨 드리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올해 2026년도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제가 더 좋은 정보들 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